막 갈았을 때 시원할 때 먹어.
고맙습니다. 장미야, 그게 무슨 자세야? 다리 꼬고 앉아서 그게 뭐 하는 거야? 장미야. 곡물 아저씨 온 거 같은데? 곡물 아저씨? 그것도 다 부실 거잖아. 장미? 장미. 이놈 새끼 도망다니는 것 봐, 이거. 응? 도망다니는 것 봐. 언니 줘. <laughs> 잡았다. 오이, 오이. 이거 해, 장미. 응. 삼용이 할래? 삼용이 안 할래? 응. 응, 삼용이 해, 이거. 장미 이런 거 해, 이런 거. 응? 미야. 네. 콧구멍이 왜 이렇게 지지해요? 콧구멍이 시커매요. 안 돼요. 어허이. 다 했어요. 이뻐요.
<laughs> 돈백아, 돈백아, 너 왜 그래? 뒤집어진 돈백이다. 얘 왜 이래? 이상하지 않냐? 장미 왜 이래? 삼용아, 얘 왜 이래? <laughs> 괜찮아? 얘 괜찮아? 응? 돈백이 형. <laughs> 둘이 친구지? 둘이 가족이지? <laughs> 응. 우리 고기맘마가 잘 익었나 보자. 우와, 용아. 우리 용이도 하나 먹어봐. 아이, 장미 말고. 에이, 그냥 삼켜버렸네. 아니, 벌써 기다려. 앉으라고도 안 했는데. <laughs> 자, 우리 장미. 장미 많이 먹어라. 응, 용이 이리 와. 용이도 이리 와. 용이 이리 와. 응, 자, 용이 여기네, 용이. 옳지. 먹어.